여러분들 한 입 드리고 저희 준이 형 먹는 시간을 가져.
네.
자, 여러분들 이게 소 힘줄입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당신들이 놓, 놓친 게 있어.
아, 배, 뱉었어 먹다가. 아, 야채랑 같이 먹어야 된다. 피망 좋아한단 말이야.
네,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더 마시고 싶어.
아, 이게 소힘줄이 약간 맛이 족발 같은데 약간.
어, 좀 비슷해.
음!
음, 족발이랑 좀 비슷하네요.
음.
음! 이게 양파랑 그 다음에 이렇게
먹방을 하게 될 줄이야.
좋은 줄 알아. 이게 뭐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예전에
이게 뭐죠?
우와.
우리
응?
우와.
음.
해무와.
뭐 근데
이게 이게 뭐냐고 했는데 뭐라고 해줘서.
이게 버섯이에요?
아, 우리 누나가 예전에 이거
아.
짬뽕 있는 거, 짬뽕 있는 거. 아, 네, 짬뽕 네. 아, 굉장히 맛있어요.
정말 맛있네요.
네, 흥분했어.
네. 음, 족발 비슷해요 맛이. 여러분도 같이 소힘줄 한번. 음, 아, 먹방하는 느낌인데?
와, 진짜 맛있다.
음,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음.
이게 쩝쩝쩝 소리를.
두기 피디님 한입 드릴까요? <laughs>
맛있어요.
맛있는 간식, 특별한 간식,
이게 어떤 맛이라고 해야 되죠?
그러니까 약간 족발의 콜라겐 맛?
음, 그러니까 식감은 그런데 그 소스가
쫀득한 맛 있잖아요. 음.
주세요. 배불리 먹고
맛있어, 맛있어, 그냥 맛있어. 소, 저희 그 그거 주시면 안 돼요? 소 소힘줄 주시면 안 돼요?
어떤 거요?
소, 소힘줄 먹고 싶어요.
어떤 거요? 두기 피디님 다 드신 거 아니시죠?
소힘줄 먹고 싶어요.
먹고 싶어.
소힘줄 내려갔어요?
네?
와, 뺏겼다.
혹시 지금
행복해지는 굿모닝 스낵.